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2018년도 9월 시행했던 고1 모의고사 자, 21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빅데이터로 분석해보니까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는 일단 핵심 소재인 kids, 그리고 intelligence 지능이라는 단어 많이 나왔고요. 자, 아마도 뭐뭐 하는데, 자, talent 재능과 praise 칭찬, mistakes 이런 소재를 묶어갖고 주제를 잡아보니까 자, 아이들의 지능 혹은 재능을 칭찬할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 뭘 유의해야 될까, 요거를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내려가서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it might seem that. 자, it that으로 썼죠. 자, it that 여기 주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로 자, might 조동사 뒤에 다시 동사 원형 갖고 오고 있어요.
동사 원형.
자, praising your children's intelligence or talent까지 또 묶어줘야 되겠죠, 여기. 여기까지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ing가 들어간 이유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ing가 들어간 거는 뭐죠?
동명사 주어.
주어로 썼죠. 동명사가. 자, praising your 아이의 자, intelligence 지능 혹은 talent 재능을 칭찬하는 것은 자, 아마도 또 조동사 다시 동사 원형 갖고 오고 있고요.
동사 원형.
boost 증가 시킬 것 같지만 그들의 자, self-esteem 자긍심을 증가시킬 것 같지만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또 실제로 생략된 거 한번 적어 볼게요. 자, would 생략이죠. 자, 그래서 and 뒤에 would가 조동사가 생략됐고요. 그리고 동사 원형에 여기 2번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
2.
2번. 자, 그리고 motivate 동기를 부여할 것 같지만 자, 하지만 아니에요. 그래서 접속사 문제 주의하시고요. 자, it turned out that. 자, turn out 밝혀졌다. 자, 그것은 밝혀졌다. it that으로 썼죠. 여기서도 it 표시해 주시기 표시하고 that 여기서도 다시 아이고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돼요. 아, 자, 이러한 종류. 자, 이러한 종류도 해석을 하자면은 굳이 하자면은 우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얘는 지능, 재능 칭찬이죠. 이러한 종류의 praise는 자, 하면 자, backfires가 동사로 썼어요. 자, backfires 이거 빈칸 느낌 낼 수 있겠죠. 자, 역효과를 가지고 온다. 자, 캐롤 드웨크와 그의 동료들은 자, have 썼네요. 그러면 주어 일단 복수로 썼죠.
주어 1.
1번하고 자, 그의 동료들이 2번으로 썼고요.
주어 2.
그 다음 동사는 복수로 썼죠.
동사.
자, 그래서 have demonstrated 여기 자, 또 현재 완료 형태로 썼네요.
자, 현재 완료용법에서 자, demonstrate는 증명이란 뜻이에요. 증명해왔다.
현재 완료.
계속. 자, 그리고 써주시고 저기다가 증명. 자, 계속해서 증명해왔다. 자, 그 효과를, 그 효과란 말 아까 backfire이죠. 여기. 자, 그러면은 나쁜 효과를. 자, 어디에서? 자, in a series of experimental study에서. 그래서 experimental은 형용사죠, 여기서.
형용사.
그러면은 실험적인 연구들에서 잡아주시고요. 자, when we praise kids for their ability까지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되겠죠. 시간의 부사절. 우리가 칭찬할 때 아이들을, for가 대하여야죠. 자, 그래서 아이들의 능력에 대해서. 자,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뭐 좋은 게 아니고 아까 나쁜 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more cautious, 여기도 빈칸. 더 조심스러운. 더 조심스럽게 된다. 자, they, 아이들은 피하게 되는데 avoid도 또 좀 마이너스 단어니까 이것도 표시할게요. 피하는데, 자, 뭘 피해요? challenges, 도전들을 피하게 된다. 아, 안 좋은 결과 갖고 와요. 너무 칭찬 잘해도. 자, 이것은 as if 가정법 썼네요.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또 빨간색이 좀 <laughs> 많이 되네요. 자, 아이들이 마치 are afraid 하는 것 같아. 두려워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to는 to부정사죠. 그래서 to부정사 용법 잡아보면은
투부정사, 목적어.
자, 을를이죠. 자, doing anything. 그래서 anything 들어갔다는 것도 여기 any 주의해야 돼요. 부정어예요. 안 한단 말이에요, 애들이. 아, afraid anything이니까 어떤 것도 안 하려고 해. 자, 다음 묶을게요. 자, that might make them fail or lose their high appraisals까지 묶어볼게요. 여기까지. 그래서 앞에 나오는 anything에 대한 설명을 들어가는 여기서도 that 주의해야 되겠죠. 자, 이런 that을 뭐라고 부르죠, 우리? 관계 대명사 주격. 주격이고요. 자, might 뒤에 동사 원형 썼죠. 그래서 동사 원형 1번.
동사, 원형.
1
자, 그 다음 만드는데, 자, make는 사실상 여기서 이것도 주의해야 되겠네요. 뒤에 보니까. 자, might make에서 동사는 사역동사 썼고요. 자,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여기 또 다시 동사 원형 썼죠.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
동사, 원형, 1.
1 번으로 썼고요. 여기서 또 사실상 여기 자리에 또 누가 생략되냐면 make 생략이죠. 자, 그래서 사역동사 make가 생략되고 다시 동사 원형 2번 써야 되겠네요.
동사, 원형.
2
자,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 원형을 1번을 헷갈리니까 없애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마치 그들이 두려워하는데 어떤 것도 하는 것을. 자, 어떤 것이냐면 아마도 만들기에, 자, 목적어인 아이들이 fail, 동사 원형 1번, 실패하도록 만드는 것을 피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나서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요? 저 lose, 동사 원형 2번 들어갔죠. 잃어버리는데 그들의 높은, 자, appraisal, 칭찬을, 칭찬이 없어지면 이걸 두려워한단 말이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kids 아이들은 아마도, 자, also는 또 삽입절로 썼죠. also 묶어주시고요. 자, get 동사 원형으로 들어가요. 자, 아마도 얻게 되는데, 자, 메시지들을.
동사 원형.
자, 이 메시지는 지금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썼죠. 자, 그래서 묶어주시면은, 자, intelligence or talent, 자, is something. 자, 또 이렇게 묶으면은 또 이렇게 묶어야 되겠네요. 다시 대괄호로 묶어볼게요. 자, something that people either have or don't have라는 메시지를 갖게 된다. 이렇게 묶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마도 애들은 얻어 메시지를. 자, 어떤 메시지 하면은, 자, 재능이나, 지능이나 재능이란 것이 무언가, 자, thing가 또 대시 또 설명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또 다시 또 묶어보면은, 자, that people either have or don't have 한 것이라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either A or B 가졌거나, 자, 혹은 or don't have 가지지 않은 것이라고 느끼게 된다. 그러니까 뭐 노력이 아니라 타고난 걸로 느끼게 된다. 이런 느낌이죠. 가졌다 안 가졌다를 이러한 결과만 보게 된다. 이런 느낌의 부정으로 썼어요, 여기도. 자, this leaves kids feeling helpless. 자, 이것도 주의해야 되겠네요. 여기 전부 다. 여기는 문법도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자, this는 이렇게 앞에 나온 전체 사실을 잡아줘요. 그래서 여기 s 들어갔다는 거 여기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아이들이 인식하는 법이, 그래서 leave는 남겨놔. 자, 남겨놓게 되는데, 자, 아이들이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어. 아이들을 남겼는데, 자, 그 다음 feeling 하도록 해서 또 feeling ing, 지들이 느끼다의 능동의 뜻.
목적어.
그래서 좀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사실상에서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OC 한번 적어볼게요. 자, O, C 목적격 보어. 자, 아이들을 남겨놓는데 느끼도록, 자기들이 느끼다의 능동의 뜻이어서 능동의 뜻까지.
능동.
자, helplessness하게, 그래서 무기력하게 느끼도록 남겨놔. 자, 그 다음 또 끊어볼게요. 자, when they make mistakes 할 때, 자, 아이들이 실수를 만들 때 무기력하게 느끼도록 남겨놓는다. 이런 인식 때문에 this. 자, what's the point? 자, 포인트는 여기서는 사실상 무슨 포인트냐면은 what's the point는 important예요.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 자, of 전치사 뒤에는 명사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 of ing 썼다는 거 여기 주의. 자, to improve 하는 것이, 그래서 또 여기 아유, 잘못 썼네요. 어디서 point of trying 시도하는데 개선시키는 것을이죠. 그래서 to부정사 용법이 사실상
투부정사 목적어.
목적으로 쓰고 있죠. 개선시키는 것을 시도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래서 끊어주시고요. 다 묶어보면 if, 자, you make mistakes, 너의 실수가 indicate 지적해준다면, 그래서 또 lack이에요, 빈칸. 자, lack of intelligence를 자, 만약에 너의 실수가 지적한다면, 지적하다, 보여주다. 보여주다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두 개를 다 불렀습니다. 보여준다면, 자, that 접속사죠. 너가 lack 부족하다고 지능을. 그러면 애들이 소용없다고 느끼고 안 하게 된단 말이죠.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 21번 지문은 한번 분석해 봤고요. 자, 그리고 해석 넣어놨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자, 빈칸 넣기 문제 여기 해석이랑 답까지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PDF 파일로 첨부해갖고 밑에 링크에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